내가 만약 키 큰 나무가 되면 땅이 너무 멀어 매일 어지러울 거야. 조금씩 조금씩 눈에 띄지 않게 깊이 뿌리 내린 조금 나아질 거야. 그래도 난 아주 먼 곳까지도 잘 보이게 될 거야, 지금보다 더.
수많은 외로움 속에 홀로 서 있는 그런 섬 같은 그런 농성입니다. 그 동지들에게 우리가 힘을 주는 것은 함께하고 있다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이 그 동지들에게 힘을 주는 거라 생각합니다.
171일을 견딜 수 있었던 이유는 저희 싸움을 지지하며 늘 힘을 주는 많은 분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. 9월 12일 거제 부산으로 향하는 희망버스는 고공에 올라있는 세 동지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.
하이디스는 작년에 순수익으로 1,000억에 가까운 흑자가 났음에도 공장을 폐쇄하고 정리해고를 진행했습니다. 하이디스의 조합원들은 그 부당함에 맞서서 힘차게 싸우고 있습니다. 동지들, 이번에 있는 912 희망버스 하이디스 지회가 응원합니다. 함께하겠습니다. 동지들, 하이디스 지회 투쟁에도 항상 힘찬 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투쟁!
2011년 한진중공업 희망버스 때 하늘에서 사다리가 내려왔다는 말이 있습니다. 이번 희망버스에는 우리가 하늘 사람들에게 사다리를 올려보내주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저 또한 80일간 고공농성을 하면서 여러분의 많은 도움으로 무사히 내려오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의 도움이 고공농성하신 분들에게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.
9월 12일 희망버스 함께해요!
여러분들은 결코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. 연대의 힘으로 승리하는 그날까지 반드시 투쟁합시다.
꼭 승리해서 비정규직 없는 세상 꼭 만듭시다. 투쟁!
저희들도 항상 열심히 싸우고 동지분들도 힘내서 열심히 투쟁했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하겠습니다. 투쟁!
외롭지 않고 힘들지 않게 9월 12일 희망버스에 우리 함께 동참해서 이 노동자들에게 힘을 주고 오는 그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세종호텔 투쟁 많은 동지들 힘받아서 함께하고 있습니다. 912 희망버스에도 동지들과 함께 많이 많이 내려가서 고공에서 투쟁하는 동지들과 힘 많이 주고 많이 힘 받아서 왔으면 좋겠습니다. 912 희망버스 함께해요.
함께해요. 희망버스 화이팅!
건강 조심하시고요. 예. 꼭 준비해서 내려갈게요. 예.
늦지 않았다고 다시 또 시작할 수 있다고 말해주던 그대를 눈물과 아픔도 쉽게 이겨낼 수 있도록 지켜주던 그대를.